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우리 진영지 할머니 육십 번째 생일 맞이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할머니 세, 세 번째 스무 살
써?
참치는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이거 봐.
혜준이랑 행복하게 사세요. 오래오래 재미있게 놀아요. 할머니, 혜준이랑 치즈 카페 갈래? 진짜만큼 많이 많이 사랑해요. 어저께보다 아까보다 어저께보다 아까보다 진, 어, 지금보다 진짜 사랑해요. 할머니지만 많이 사랑해요.
누구를?
그럼 비밀 동영상 시작할게요. 고고고 뿅!
축복받으면서 세상에 태어나 사랑을 받으며 나 자라왔어. 교복을 입던 날 친구를 알게 됐고 우연히도 사랑이란 걸 알게 됐어. 그렇게 처음 사랑을 하고 그러다 아픈 이별을 하고 맘이 아파 몇 날 며칠을 울던 내가 어느새 큰 어른이 되어 험난한 세상을 겪어보니 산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더라. 평범한 사람과 사랑하게 됐고 눈물겨웠었던 정혼을 받고 결혼식 하던 날 눈물 짓고 있는 내 부모님 어느새 많이 늙으셨네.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날 닮은 예쁜 아이를 낳고 그 녀석이 벌써 학교에 들어갔네. 어느덧 세월은 날 붙잡고 황혼의 문턱으로 데려와 옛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 거울에 비친 내 모습 보니 많이도 변했구나. 알 수 있다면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날 닮은 예쁜 아이를 낳고 그 녀석이 벌써 학교에 들어갔네. 어느덧 세월은 날 붙잡고 황혼의 문턱으로 데려와 옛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 어느덧 세월은 날 붙잡고 황혼의 문턱으로 데려와 옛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 나 후회는 없어. 지금도 행복해.
아직도 나에겐 꿈이 있으니까.
해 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일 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고개 들어 하늘을 봐.
창공을 가르는 새들 너의 어깨에 잠자고 있는 아름다운 날개를 펼쳐라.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생일 축하합니다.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생일 축하합니다.
빌었어? 빌었어? 진짜 빌었어? 네. 불었어, 빌었어요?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선물은, 선물은 열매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첫째 사위 정서방입니다. 응? 사 년 전에 어머님 처음 뵙고 어, 결혼 승낙을 받을 때가 생각나는데요. 저를 보고 밝게 웃어주시고 믿어주시고 결혼 승낙까지 어, 허락해 주셔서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그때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중에 딸들의 행복이 엄마의 행복이라고, 그거면 나는 참 좋을 것 같아 라고 문희한테 말씀하셨어요. 음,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시고 가게를 꾸려나가시면서 항상 두 딸을 위해서 살아오신 어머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 마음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지금까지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대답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어, 가족을 우선시하고 가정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거예요. 음, 어머니께서 인내하고 희생한 지난 세월이 있어서 어, 지금 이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음, 진짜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하는데요. 뭐 이제부터 시작되는 어머님의 육십 청춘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영준 여사님 화이팅! 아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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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아자자자! 할머니 아자자자! 사랑합니다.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 큰딸분이야. 엄마 환갑 영상을 만들면서 어, 엄마의 예뻤던 젊은 시절부터 그리고 아름다운 현재까지를 보면서 음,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어. 어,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엄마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는지도 깨닫게 되었고, 음, 엄마, 혹시 그거 기억나? 어, 내가 어, 어렸을 적을 생각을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억이 하나 있는데, 어, 비 오는 날, 어, 우산 걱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는 거야. 어, 비 오는 날이면 엄마가 늘 학교 앞에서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나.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하면은 가슴이 좀 뭉클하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해. 나도 엄마처럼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는 모르겠지만, 음, 지윤이에게도 나도 엄마처럼 따뜻한 엄마로 기억되게끔 살고 싶어. 엄마, 육십 평생을 우리를 위해 사느냐 많이 외롭고 힘들었지? 엄마 덕에 우리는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부터는 인생 한번 신나게 즐겨보자, 엄마. 이제는 내가 응원해줄게. 엄마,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엄마가 우리 엄마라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 형진씨, 환갑 축하드립니다. 하뚜, 하뚜, 하뚜.
둘, 셋. 김영준 여사의 육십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병진 여사의 육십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음, 어머니, 음, 육십 번째 생일, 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금까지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문경이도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시고, 처형도 이렇게 혼자 키워주신 거 보면은, 지금 혜준이 키, 저희가 혜준이 키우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아, 너무 힘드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지만 그런 티 하나, 하나도 내시지도 않고 정말 감사드리고, 자, 어찌 보면은 이제 같이 은퇴도 하시는 거 보면은 어찌 보면은 편한 일, 즐거운 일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힘든 거는 이제 다 내려놓고, 음, 남은 시간 뭐 문경이, 혜준이, 처형, 그다음에 진영이 형, 지윤이 이렇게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 수 있으면 네, 좋겠습니다.
엄마! 작은 딸 문경이야. 엄마의 어, 세 번째 스무 살, 육십 번째 생일을 너무 축하해. 이렇게 <laughs> 영상편지로 만나게 되는 거는 또 처음이라 되게 떨리고 어색한데, 그래도 엄마한테, 어, 그동안 못했던 말을 한번 해보려고 해. 어, 언니랑 나랑 여태까지, 어, 부족함 없이 잘 키워주느라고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용감하고 씩씩하게, 어, 우리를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내 새끼라지만 말을 안 들어가지고 되게 답답하고, 어, 속상할 때가 많았는데, 고작 네 살짜리 키우면서도 이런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엄마는 그동안 우리를 키우면서, 어, 아빠도 없이 이제 엄마가 혼자 하면서, 어, 그 시간이 많이 엄마에게, 어, 힘들었을 거라고 감히 이렇게 짐작하며, 아무튼 엄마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어, 고맙고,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좋은 날만 있었으면 좋겠고, 어, 앞으로 우리가 엄마한테 더 잘해서 엄마가, 어, 행복한 날만 가득하도록 그렇게 해주고 싶어.
이제 어머니도 뭐 혹시 힘들거나 그런 일 있으면 이제 뭐 저희한테 기대셔도 돼요.
든든한 사이들이 있잖아요.
음, 이렇게 있으니까 음, 힘들거나 그런, 힘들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기대세요.
기대세요. 기대세요. 기대세요.
<laughs> 힘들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하셔서 오셔도 되고 저희한테 기대셔도 됩니다.
물론 말은 이렇게 하고, 어, 우리가 기대고 있는 것 같지만, 하트맘 형진씨.
근데 뭐 그 뭐니 뭐니 해도 진짜 건강이 최고니까요. 어머니 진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셔야 돼요. 예. 진짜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언니랑 이제 이걸 준비하면서 엄마의 젊은 시절부터 우리의 어린 날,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 가족이 함께했던 시간들 사진을 이렇게 쭉 보게 됐는데, 엄마의 젊은 날이 진짜 너무 예쁘고 아름다웠는데 그 시간들을 우리를 위해서 써줘서 너무 고마워. 어, 엄마가 우리한테 해준, 써준 그 마음, 마음, 그 다음에 고생, 그런 거 다 보답해서, 어, 어, 엄마의 앞으로를 더 우리가 빛나게 해줄게. 엄마 너무 사랑하고 우리의 엄마여줘서 너무 감사해. 응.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옆에서, 어, 함께 해줘. 알겠지? 사랑해.
하트.